여러분 안녕하세요, 태양의 태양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요, 제가 L1 드디어 4개까지 깼고요. 제가 노르테유 익스프레스는 나중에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번째 L1의 대마왕이죠. 대마왕과 한판 승부, 제가 이길 수 있는 방법 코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면요, 스타팅 부스터 쓰고 드리프트 써줍니다. 드리프트 승부, 드리프트. 여기서 그냥 일반 드리프트 쭉 한 다음에 브레이크 3번 정확하게 밟아주시고 반대쪽으로 드리프트, 그 다음 정방향으로 드리프트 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잘 가셔야 돼요. 시간이 살짝 모자랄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 부스터 끌기 하면서 잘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. 여기선 차량의 속도를 좀 많이 낮추셔야 돼요. 여기서 180까지 내려쳐 주시고 맨 마지막에서 이제 끝날 때쯤에 부스터 써줍니다. 저 앞에 꽃갈 두 개 모여있는 거 보이시죠? 저기만큼 뚫려 있으니까 무시하고 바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무시하고 넘어가시면요, 저는 0.07초 만에 깼습니다. 이렇게 뭐 막 어려운 건 아니에요. 제가 왜냐면 영카를 탔으니까. 여러분들이 솔라 타고 뭐 저 마라톤 타고 하면요 깰 수 있습니다, 충분히. 자, 두 번째, 이건 여러분이 다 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, 솔직히. 이거는 물풍선 타이밍이 이제 사람마다 다른데, 사람들이 찾은 거는 얻자마자 한 몇 초 만에 쓰는 게 있거든요. 한 2초 만에 쓰는 게 있고, 좀 나중에 두 번째 건 안 먹어도 돼요. 중요한 거 아니에요. 저거 천사링이어가지고 보호할 일이 없어요, 저희는. 자, 드리프트. 여기서 인코스도 타주고, 잘못해서 인코스 못하면요, 이게 중간에 얘네가 못 따라잡을 수 있어요, 저희가. 그래가지고 로켓을 미스를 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따라가줘야 돼요. 자, 여기서 또 한 번 더 로켓 써주시면은 디즈니가 1등을 알아서 해줍니다. 요거는 제가 봤을 때 다 깼을 거라 생각해요. 중요한 거는 네 번째와 세 번째죠. 일단 네 번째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 번째가 중요하기 때문에, 네 번째는 그 핑크 코트 산 사람이 무한 부스터 썼는데 저는 솔라로 탔어요. 솔라로 무한 부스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, 거의. 일단 시작하시면요, 끌기 두 번으로 부스터를 한번 채워줘야 합니다. 자, 여기는 그 설명이 똑같아요. 저는 그 사람, 그 핑크 코트 산 사람이랑 똑같은데, 이거는 여러분들 실력에 따라 달려있어요. 여기 지날 때 35초, 34초 정도 와야 돼요. 아니면 못 깨기 때문에. 여기서 부스터 두 개 있어야 되고, 지나갈 때 28초 이상이어야 돼요. 지나갈 때 두 번째 저 반짝이는 꼴깔에서 지나고 나서 저 게이트에서 22초 이상 나왔다면 여러분들이 계속 부스터 끌기를 한다 보면은 깰 수 있을 겁니다. 하지만 부딪히면 안 된다는 조건이 있겠죠. 여기서 계속 부스터를 써가지고 멈춰주시면 안 됩니다. 멈추면 그 순간 끝이에요. 부스터 쓰면서 코너를 하고 손에 뗀 다음에 다시 드리프트. 그러면요, 다시 이제 차량의 위치를 잡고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. 저는 0.11초. 이게 레벨 3인 걸로 알아요, 제가 기억으로는. 솔라 레벨 3이어도 이렇게 깰 수 있습니다, 여러분.
자, 그럼 제일 중요한 밸런스 드라이빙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 있습니다. 여기서 시작할 때 일단은 잘 봐주세요. 부스터 쓰고 나서 이 하얀색에 걸쳐가지고 반칸만 해가지고 그냥 커버링으로 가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숏 드리프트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, 부스터를 쓴 다음에 코너의 엣지에서 두 번째 칸에서, 저 흰색 두 번째 칸에서 이제 드리프트를 합니다. 정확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처음부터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할 때 어디만 하라? 반만 걸쳐라. 이 라인을 잘 보고 반만 걸쳐야 돼, 첫 번째는. 그 다음에 그냥 커브로 그냥 한 다음에 숏 드리프트, 또 숏 드리프트, 계속 숏 드리프트 하면서 마지막 것까지. 그 다음 그 전에 부스터 두 번째 라인에서 드리프트 끌기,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면서 차량 잘 잡아주세요. 떨어지지 않게. 방금 떨어질 뻔했죠. 이렇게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차량을 잡아줍니다. 부스터를 써가지고 드리프트 점프 한 다음에 차량 잘 잡아주시고, 여기서 중요한 구간, 여기서 먼저 드리프트를 해가지고 차량을 미리 맞춰놓으세요. 부스터를 쓴 다음에 하면 살짝 늦을 수도 있어요. 너무 빨라서 못 보셨다면 제가 다시 한 번 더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0.5배속으로 보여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. 자, 이번 판은 진짜 키 무빙? 그러니까 좀 중요하게 다뤄야 할 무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여러분들도 침착하게 하시면은 반 걸쳐가지고 이제 그냥 핸들링 해서 충분히 숏 드리프트와 함께 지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 자, 여기 지나가시면요, 이제 중요한 구간이 나오죠. 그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그 드리프트 구간. 일단 여기 지나면서 여기까지 오시면은 부스터 하나 생겼을 거예요. 엣지 쪽 붙으면서 두 번째 라인에서 부스트 끌기를 해주십니다. 해주시면요, 도착할 수 있어요. 이때 저 두 번째 라인이 안 맞거나 멀거나 가깝거나 하면은 튕겨져 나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위치를 계속 한 번씩 계속해서 해봐야 돼요. 몇십 번씩 해보시다 보면요, 이제 감을 좀 잡게 될 거예요. 그리고 너무 급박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. 저 방금 그 부스터 구간 있죠? 그때 부스터 한 두세 개는 안 밟아도 되니까 그냥 침착하게 하시면 됩니다. 침착하게 하시면 됩니다. 미리 드리프트 하신 다음에 차량을 바꿔주신 다음에 위치를 부스터 두 개 받고 이렇게 하면은 바로 세 번째 부스터까지 연결이 돼요. 연기가 되고 여기서 순간 부스터, 부스터 쓰면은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아까 전에 말했던 그 두 구간만, 그 라인이 중요하거든요. 라인이. 그 라인이랑 엣지에 있는 구간에서 부스터 쓰는 게 중요하니까 그것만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또 이제 유익하셨다면은 다음 영상에도 이런 거 올려달라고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여기까지. 안녕.